내일 4월 16일 수요일 주요 일정. 국내 주요 일정. 1. 국민의힘 대선 후보 1차 경선 진출자 확정. 2. 안철수 오세훈 회동. 3. 김문수 오세훈 회동. 4. 국회 법사위 최상목 탄핵 소추 청문회. 5. 3월 수출입물가지수 및 무역지수 잠정. 6. 시장기업 공시 및 이벤트. 7. TS넥스젠 현저한 시황 변동에 따른 조회 공시 요구에 대한 답변 재공시 기한. 8. 상호 변경 윈스에서 윈스테크넷. 9. SCL 사이언스 변경 상장 주식교환 이전. 10. 세비캠 추가 상장 유상증자. 11. 스킨앤스킨 추가 상장 유상증자. 12. 뉴로메카 추가 상장 유상증자. 13. APR 추가 상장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 14. 올릭스 추가 상장 CB 전환. 15. 보로노이 추가 상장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 16. HLB 생명과학 추가 상장 BW 행사. 17. 야구일정. 오후 6시 30분. 해외 주요 일정. 미국 3월 소매판매 경제지표, 3월 산업생산 경제지표, 2월 기업재고, 4월 NAHB 주택시장지수, 주간 MBA 모기지 신청 건수, 주간 원유재고 20년 만기 국채 입찰. 제롬 파월 연준 의장 연설, 베스 해먹 클리블랜드 연은 총재 연설, 제프리 슈미드 캔자스시티 연은 총재 연설, 실적 발표, ASML, 알코아, 트래블러스 컴퍼니. 해외 나머지 일정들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이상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